아 맞다, 나 이거 봤어 님들아.
듀단 들어와 패개.
뭘 패? 싫어. 아니 뭐 멸망전 이겼으면 됐지 뭐 나까지 팰라고. 아 나 참 진짜 어이없네. 어이없어. 쿼드 사 tier? 오 tier면은 좀 뜰만한데. 이거 보세요 님들아.
이거 화면에 안 나오니까 설명이 못 했어야 됐는데, 자, 요렇게
오티언데.
응.
영끌을 했으면 끝나는 거였어요. 예, 여러분들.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laughs> 어 진짜 오 tier네? 한번 해볼까? 단판? 그 두단 채널로 들어와. 두단 채널. 어 잠깐만, 나 왜 육 tier로 생각했지 내가? 뭐야 육 tier면 할만한 거잖아. 잠깐만. 아니 이런, 나 속은 거 같은데?
간다 기다려.
에이, 뭐야 절대로 할만하지 않은 거 같은데? 이런 젠장?
스타 네 달 쉬었어. 괜찮아.
그래? 칠 tier 프로토스 아니지, 프로토스에게 맞을 준비 됐나? 아 진짜 짜증나. 사람을 열받게 해. 아 왜 그래 진짜. 아 진짜. 진짜 개빡친다. 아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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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손코드 너가 나에게 저염을 심어줬어. 부들부들부들부들 부들부들부들부들부들. 아 저 개같은 럴커. 그냥 하나 받기만 해도 프로토스 손이야 오천만 번은 더 가야 돼 이게. 정말 말도 안 돼 이건. 아 그리고 옵저버도 한번 컷해가지고 뭘 이긴 건데야 이런 싸발. 님들 기준은 프로게이머 기준이겠지. 어 눈만 더럽게 높아가지고. 아우 짜증나. 아 열받아. 아 스트레스 받아. 뭐가 뭐 뭐 뭐 뭐 뭐 휴, 이미 나의 멘탈은 부서졌어. 이 멘탈로 장기전을 간다면 난! 난 이거 아, 아, 며칠 동안 쉬어야 돼. 아, 쉬는 중간에 멘탈이 너무 나갔어.
아, 나도 알아. 나도 안다고. 싸발놈들아. 나도 안다고. 어? 나도 알아. 상황 차트는 아, 좋은 거 나도 알아. 이 싸발놈들아. 근데 저 상황에 들어가서 씨, 저거 세 번째 세 시에는 멀티 지금 한 삼 트, 사 트, 오 트 하고 열두 시도 몇 트 하고 했는데 막히니까 멘탈이 부서져서 못 해먹겠다고. 어? 어? 다음에 육 티어, 오 티어급으로 잘해주면 그때는 잘하겠지. 근데 지금 멘탈도 칠 티어라고 알겠어? 그래. 야, 손커드, 너 나 패니까 좋냐? 너 진짜 다음에 두고 보자. 질럿으로, 질럿으로 혼내준다 너. 그, 그 뭐냐, 피나무라 하면은 쉴드가 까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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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래서 나중에 그 shield up을 해야 되는 거구나. 어, 부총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왜, 왜 소문이 난 것이지요? 아니, 이게, 이게 운 게요. 그냥 멘탈이 나갔습니다. 누가 올렸냐면은 저기 저 사람이 올렸습니다. 저 사람들이라고 해야 되나? 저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
핸디로 제가 복수할게요.
<laughs> 어?
지금 들어오세요.
이걸 복수전을 해주신다고? 아니, 방송 안 하고 있다니. 방송 안 하고 있어도 나랑 했었잖아.
저도 노방송입니다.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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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근데 어떻게, 아, 근데 저사기라 가지고 그 뭐냐, 핸디 하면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자신감 있으시니 재미있겠네요. 키키으. 체력 핸디 말고 일꾼 핸디 드릴게요.
<gasps> 진짜요? 아, 이거 불리한데? 이게 그 저사기라 가지고. 그래, 사둘라면 어떡해.
듀단아.
오케이. 구드론까지 금지.
두 개 빼드림요.
<laughs> 아, 근데 어떻게 두 개로 이겨요?
어떻게?
어떻게 복수해주냐고요?
복수해줄까? 여기서 뱅이 준다.
일단 아, 그것도 좋겠다. 여기서 저그전에서 할로시 리콜까지. 그것도 좋은데요? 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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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시, 잠시 부총장님 가주세요. 여기서 제가 원하는 거 할로시 리콜 해주세요. 다른 거가 다 괜찮.
키키키키으.
할로시 리콜만 해주세요. 본진에다가.
알았어.
Go go! 커드가 보기 전에 go go! 아니 이게 제가 이 저그한테 후드려 쳐 맞아가지고 열받는 상황에서 이제 저의 이 기분을 대리 만족할 수 있는 방법, 그건 바로 할로시 리콜. 와씨 지렸다. 아씨 진짜 이 본진에서 이렇게 어? 아 진짜 lurker 때문에 못 나가는 이 나의 마음을 입구에서부터 틀어 막혀져 있으면서 와 이걸 어떻게 나가지? 이걸 어떻게 해초리를 피자는 그런 와중에 갑자기 웬 할로시 리콜이 본진에 빵! 거기에서 온 그 핫템들이 일꾼을 다 지져 그냥. 어? 다 부셔버려.
부통장님 할로시 리콜 성공시 백 개.
확인. 미션 확인. 상대 뭐 하는지? 오...
도라도리뚜님이 듀단아.
<laughs> 우와, 우와, 뭐야 이거?
상대 뭐하는지 좀 봐줘.
뭐야? 세 번째 멀티를 먹는 걸 방해했나봐. 아, 근데 이게 일꾼이 없어가지고 최적화가 안 되나 보다. 원래는 이거 만들어야 되잖아요, 넥서스. 아. 와, 씨, 아직도 살아있어. 아, 나 머리 아파. 와. 인구수 십육. Probe 엄청 많아 보임. 이렇게 해가지고 저거를 말리게 하는 거구만. 히드라 디스크 만들었고요. 어, 히드라 디스크 계속 뽑는다. 와, 근데 뭐 아무것도 없네? 히드라 세 마리. 아니, 이미 유리도 있는데? 뭐야? 그래? 빌드가 없어? 근데 어떻게 오티어로 이겨? 낯짱이를? 야생이야? <gasps> 아, 이거 저번에 심시티 시간 때 배운 거다. 와, 지린다. 우와. 이, 이거 일꾼 두 개 뺀 거 맞아? 그러면서 히드라가 보였으니까 캐논 박으면서 옵저버까지. 아, 이거는 핫템을 뽑는 게 아니라 리버를, 리버를 뽑는 건가 보다. 이제 리버가 완성돼서 포토를 취소했나봐. 어머. 어머, 어머, 어머.
Hatchery 늘리면서 하나, 둘, 셋, 넷, 사 hatchery 다시 드론으로 뽑아주면서 앞마당 가스 그리고 pylon 지우면서 게이트는 아직 일 게이트. 헉? 어? 이것은? 어, corsair를 쓴다는 아닌데? 그러려면 probe가 하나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한 건가 보다. 모르게. 근데 이, 이게 히드라를 봐가지고 이렇게 한 건가? 갑자기 영뮤 이거 찍어버리면은 어? 방송 켜는 건 아니겠지? 어! Spire를 지었는데? 뭐야, 이미 지어져 있는데? 윙 갑니다. 윙 갑니다. 나 이거 너무 좋아. 미친 테란전처럼 리버로 리버로 조져버려 그냥. 와우! 지렸다. 내가 보고 싶었던 게 바로 이거였어. 저그전을 테란전처럼 해서 이겨버리기. 지렸다. 와, 개피로 살았어. 오, 이거 무빙 따라오는 거 봐. 와와와와와와와. 님들 이거 속션가요? 빠른 건가? 와. 그럼 이제 또 다시 짓겠죠? Spire? 다시 짓고? 와. 캐논도 지어주면서 지어주면서 Spire를 취소한 거를 봤기 때문에 뮤탈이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야, 아까 나랑 할 때는 씨, 그 먹을 때 그냥 lurker 한 무대기 있더만. 아니 이렇게 이렇게 쉽게 져버린다고? 어째서 이렇게 되는 거지? 뭐지 이거? 아, 네, 드론 귀엽고요. 귀여워요. Stargate가 언제 완료되려나? Stargate. 어! 다크 간다! 띠로링! 캐논도 지어주시고 갈 길을 잃은 히드라와 저글링들. 자, 근데 이건 저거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이거 틀어막고 어? zealot이랑 핫템도 안 보이고 그러면은 그냥 째야 되나? 저거도?
윙윙윙윙윙윙 지나가요. 아직 못 봤나요? 윙윙윙. 조용히. 암살자 모드로 서걱 서걱. 암살자 모드 서걱 서걱. 반응하나요? 반응하나요? 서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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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걱. 지린다. 설마 이걸 하나하나 다 찍고 있진 않겠지? 그런 섬세한 컨트롤? 와, 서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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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kill. 지렸다. 어? 뮤탈이 나왔을 때 이 상황을 감지하지 못했나? 이미 드론들은 다 죽은 후였다. 아! 헉, 뮤탈 나왔어, 뮤탈 나왔어. 하지만 이미 늦었다리. 이미 포토캐논이 올라가져 있었어. 와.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일 안 한다! 아웃이 일 안 한다! 돈다리 돈다리! 히드라로 다, 대신 일하고 싶지만 이 녀석들은 일을 하지 않아. 뮤탈. 뮤탈 가나요? 한번 견제 가나요? 위, 어림도 없어. 와, 이렇게 게이트를 지어놓네? 여기서 바로 다크 같은 거 뽑아서 하게. 우와. 몇 업이요? 일업, 일업. 포지도 두 개 돌아가고 있고. 저거는? 저거는? 빵업. 뮤탈 빵업. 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 아비터 있나? 어? 뭐야? Stargate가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디야? 어, 뭐야? <laughs> 미친! 방금 뭐야? 미친! 와, 개지린다. 우와, 우와. 와, 진짜 미쳤다. 와, 속박 걸고 바로 지져버리기. 와, 걔 정확한 거 봐. 윙윙윙윙윙윙 갑니다. 윙윙윙윙. 와, 멀티까지 먹으면서. 와, 이렇게 핫템 하나씩 두고. 아니, 아비터, 아비터는 아직 안 만들었다. 어, lurker 나왔다리. Lurker 나왔다리.
옵저버, 옵저버들 이런 데 있고, 오케이. 여기 멀티 확인했고, zealot으로 찌르기 하려고 했지만 lurker 와가지고 잠시 후퇴. 휴. 와, 이렇게 리버 하나 핫템 하나 이렇게 두네. 허, 캐논 봐. 미쳤다. 그리고 여기 정리해주시고. <laughs> 아니, 이것은 내 대학대전 필승 카드? 스카웃? 와, 프로토스 스카우트라고 써있네? 어? 원래 성씨가 다 프로토스구나. 프로토스 probe, 프로토스 reaver, 프로토스 high templar. 어? 아, 뭐야, 얘도 저그가 앞에 써있었구나 원래. 뭐야. 그니까. 근데 오히려 좋아. 오늘 이날 이후로 이제 쿼드 접으면은 나중에 이제 내가 쿼드 실제로 내가 패주는 거지. 좋아. 부총장님 아주 좋아. 어? 아, 이거 혹시 몰라서 이렇게 두는 건가?
듀단아. 십구 금 걸어주세요. 잔인해요.
<gasps> 이러다가 쿼드도 눈물 흘리는 거 아니야? 열받아가지고. 와, 이거 대체 몇 개야? 여섯 개. 계속 생성 중. 지금 이거 <laughs> 업그레이드도 하는 중. 님들아, 근데 이거는 왜 있는 거예요? 얘 업그레이드에 뭐 있어요? 셔틀 위, 아, 안 돼! 도망쳐. 끌어들임. 끌어들임. 오, 바로 끌어들임 해버리기. 어, 나 이것도 보고 싶었어. 리버랑 핫템으로 막는 거. 우와. <laughs> 아, 지린다. 아, 지지칠 것 같은데 이러면은 안 되는데. 와. 와, 걔 오진다. 지지칠 것 같은데? 너무 잔인한데? 스카웃 속업 시야 캐리어 interceptor. 아, 스카웃 속업이 있구나. 어? 잠깐 잠깐 어디 갔어? 스카웃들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톡! 갑니다. 왕자님 갑니다. 윙윙윙윙윙윙윙윙윙 윙. 톡! 와! 윙윙. 와! 여기 왕건 있다, 왕건. 윙윙윙윙윙. 조금만, 조금만 왼쪽으로, 조금만, 조금만 왼쪽으로. 어차피 먹을 거야. 윙윙윙윙윙. <laughs> 아, 얘 나 코드 울겠어. 와, 와, kiting 뭐야? 와, 약간 뮤, 뮤탈처럼 한다. 뮤, 뮤컨처럼. 와. 어어? 설마? 아비터 있나? 어, 아비터까지 있어. 미르스틴. 설마 여기에 뭉쳐놓고? 설마? 설마? 아비터 어딨어? 일단 아비터 건물은 있어요, 님들아. 설마? 어림도 없죠? 귀엽다, 귀여워. 윙. 일단 이거 소모해가지고 아비터 뽑는 건가? 하늘의 왕자님. 어? 아씨, 미친. 이거 뺏은 것 같은데? <laughs> 어, 본진 만들자, 만들자. 와. 근데 얘는 그, 어? 그 영혼을 삼키는 거 말고는 없음? 공격보다? 와, 개깔끔하다. 이렇게 데려와서 해체를 만드니까. 미쳤다. 와. 뭔가 사라졌는데, 이거 뭐야? 아비터! 아비터 어딨어? 아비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거 카드 묻은 거 아니야? 잠깐, 이거 카드 결승도 중요한데? <laughs> 잠깐만. 아니, 내가 아는 그 부총장님 맞아? 이렇게 잔인한 분이셨나? 잠깐만.
아니, 아비터만 보여줘도 돼요? 아비터만. 아, 난 할루시리콜만 주문했는데. 이럴 수가. 스타 시원하게 저걸 롤 연습하라 그러라고? 좋은데? 괜찮아. 롤 올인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와, hatchery 만들었다. 아니, 우리 아비터. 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마나 팔십팔, 마나 팔십팔. 드론도 나왔어. 와, 와, 인구수 이백일 됐어. 미쳤다. 우와. 지린다. 어, 리콜을 저글링으로 하면 어떨까? 리콜을 히드라를 보내면 어떨까? 어떤 느낌일까? 할로시 리콜 할 때, 어머! 드론 리콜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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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아니, 지지치면 안 되는데? 아, 안 되는데. 아, 아니, 이게 안 되는데? 안 되는 거에 안 되는데? 잠깐만. 아! 아직 안 되는데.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직 커드 안 들어왔네. 휴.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근데 상대는 <laughs> 아니, 그렇긴 한데 이게 어쩌다 보니
기분 풀렸어. 키키으.
그래도 상대는 총사령관이야. <laughs> 너무 석 나가지 마. <laughs> 대신 롤 집중해서 우승 가자.
삼체리모
삼체 이모 quadra kill과 동시에 경기 마무리 짓습니다.
이십사 대 영 타워 퍼펙트로 사 세트를 지
넥서스 지제.
풀었거든요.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삼 세트 상대의 뭐.
염덤님이 정신 차리고 다 끌고 오면은, 그러니까 영끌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이렇게, 아, 이거 캠이 작아서 그런데 이렇게 영끌을 해버렸으면, 영끌을 해버렸으면 이제, 아씨, 이거 화면에 안 나오니까 설명이 몸으로 이제 했어야 됐는데, 자, 요렇게 영끌을 했으면 끝나는 거였어요. 예, 여러분들.